안녕하세요, 세종대 신입생 여러분. 즐겁게 A 플러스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지난번엔 세종대를 졸업하기 위해 필요한 내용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대학교에 오긴 왔는데 공부는 어떻게 하지? 고민하는 여러분을 위해 대학교 수업에서 알아두면 좋은 팁들을 준비해봤어요. 바리바리 싸왔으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저희 혹시 내일 회의할까요? 아, 저 알바가... Bye! Number one, 팀플. 이런 상황이 대학교에서 자주 일어난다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에브리타임 같은 대학교 커뮤니티마다 팀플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들이 많은데요. 걱정 마세요. 실제로는 더 지옥이에요. 잉? 팀플을 처음 시작하게 되면 가장 먼저 교수님이 조를 짜서 주시는데 이때 학번으로, 이름으로, 아니면 마음대로 랜덤하게 조를 짜주십니다. 조 편성이 끝난 후 조에서 역할 분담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만약 한 사람이라도 자기 역할을 열심히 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이 대신해야 하는 사고가 발생해요. 이렇게 멘탈이 수시로 나가는 상황에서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기 위해 삼 대 행동강령을 준비해봤어요. 하나, 미무실. 미안, 무리야. 드랍하실? 미팅은 무조건 실패? 네, 줄임말 아니고요. 미팅은 무조건 실시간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카톡으로 회의를 하다간 하루 종일 세마디 하고 대답도 못 듣고 마음만 썩히다 학점까지 썩어버릴 수 있어요. 둘, 미나자. 미팅은 나중 갈수록 자주. 항상 학기 초에 들뜬 마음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지만 나중에 갈수록 귀찮아지는데요. 이게 최악이에요. 과제와 발표, 리포트는 학기 후반에 몰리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미팅을 자주 갖는 것이 매우 효율적입니다. 셋, 미핵절. 미팅은 핵심만 짧게입니다. 우리가 미팅을 하면서 읽어오라는 논문은 안 읽어와, 수업도 안 들어, 자료조사도 없어. 거의 홈파망 직전에 미팅을 경험하면서 세 시간, 네 시간 누가 총대 메고 캐리하길 기다리며 회의를 하는 건 아무런 도움이 안 되겠죠. 미팅을 할 땐 반드시 사전에 미팅 내용을 정하고 준비해서 짧고 굵게 회의해봐요. Number two, 발표. 대학교에 올라와서 매 학기마다 있는 발표. 정말 자주 피피티를 활용하게 되는데요. 교수님의 눈에 더 띄는 발표를 해야겠죠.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복장이 중요합니다. 보통 발표할 때 무난하게 정장과 세미정장 등을 입죠. 네, 발표할 때 정말로 무난하고 좋은 옷차림이에요. 그렇다고 우리가 정장만 입어야 하는가? 그건 아닙니다. 만약 축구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고 하면 축구복을 입고 발표하는 것이 어색하지 않고 센스 있는 복장 선택이 되겠죠. 발표 주제와 어울리는 복장을 입고 오셔도 good입니다. 다음으로 피피티입니다. 피피티 하면 가장 최악으로 생각되는 예시가 있죠. 바로 보노보노 피피티. 보노보노는 대체 뭘 잘못했을까요? 보노보노의 표정? 어디선가 들리는 것 같은 목소리가 문제인가? 아니면 보노보노 자체가 문제일까요? 사실 보노보노는 잘못이 없어요. 그거 피피티 잘못 만든 거예요. 깔끔하고 세련된 피피티를 만드는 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째, 최대한 미니멀하게 한다. 많은 양을 담지 않도록 합니다. 일곱 줄 이하의 문장으로 한 페이지가 구성될 때 가장 가독성이 좋고 읽기도 편해요. 둘째, 슬라이드당 일, 이 분 분량으로 구성하고, 셋째, 완벽한 문장보단 구 단위로, 문자보단 그림과 인포그래픽으로 구성하고, 네 번째, 서체와 컬러는 일관성 있게, 그러니까 컨셉을 일관되게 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그래, 머리론 알겠어. 근데 뭔가 감각이 안 따라주는데 어떻게 하냐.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우리들을 디자인 지옥에서 구해줄 사이트. 빠르고 간단하게 소개드릴게요. 먼저 미리캔버스. 디자인 잼민이들을 위한 무료 템플릿 배포 사이트입니다. 원하는 컨셉이나 주제에 맞게 검색해서 템플릿을 골라보세요. 템플릿 이외에도 다양한 포스터나 디자인 자료들이 있어서 다른 디자인 작업을 할 때도 유용해요. 두 번째, 리무브 점 비지. 이미지에서 배경을 제거해주는 배경 제거 사이트입니다. 가령 음식 사진을 넣을 때 음식 옆에 배경이 같이 나와 지저분해 보인다면 오 초 만에 배경을 제거하고 음식 사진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깔끔한 이미지 활용을 위한 필수 사이트입니다. 마지막으로 핀터레스트. 이미지계의 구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하는 이미지를 검색하시면 관련 사진과 이미지를 모두 보실 수 있어요. 피피티가 심심하지 않게 적재적소의 사진을 활용해보세요. 지금까지 대학 수업의 꽃, 팀플과 발표, 꿀팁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제발 팀플 고수랑 같은 팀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고 계신가요? 안타깝게도 모두 같은 기도를 하고 있어요. 남이 못하면 내가 한다. 팀플 고수를 기다리기보다 내가 팀플 고수가 되는 게 빠릅니다. 즐겁게 A 플러스 받기 삼 편도 준비 중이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